응원은 다른 게 아니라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네.
최쌤. 안녕하세요. 최쌤의 농업톡톡의 최쌤입니다. 어, 부부가 같이 농사를 짓다 보면은 의견이 충돌될 때가 많습니다. 어, 어제도 샤인 이 년차 농부님께서 어, 본엽이 일을 많이 하느냐 부초가 일을 많이 하느냐에 대해서 부부가 의견 충돌이 있어서 문의를 주셨는데요. 오늘 이 밭은 어, 그 문의를 주신 밭은 아니고요. 그까지 제가 갈 수가 없어가지고 어, 거기랑 상황이 비슷한 이 년차 어, 삽목 샤인밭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어, 참고로 본잎은 결과지에서 어, 원순에서 나오는 그런 잎, 음, 요런 잎을 말하고요. 그리고 부초는, 부초는 자, 여기, 어, 어, 원, 여기 본잎 옆에 겨드랑이에서 나오는 요런 잎을 갖다가 부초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그 농가는 비가림 밖으로 본잎이 못 나오게 여덟 매를 두고 적심하고 모자라는 수-, 잎수는 부초로 잎수를 확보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 사모님 생각은 사장님 의견에 동의를 못하는 상황이라서 전화를 주셨었어요. 어, 참고로 샤인머스켓 적정 잎수에 대해서는 제 유튜브 한 유월 이, 유월 십일일 영상을 보시면 열한 장에서 열세 장 정도가 적정 잎수로 나옵니다. 그 영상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 강화, 식물의 광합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공부를 좀 하고 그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농사를 지을 때 그 단순히 그 시기에 해야 하는 무슨 무슨 작업들도 중요하지만, 어, 농사를 제대로 짓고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작물 생리를 아는 것, 이해하는 것 또한 정말 중요합니다. 작물 생리를 이해하면 어떠한 작물에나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모든 농사에 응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쌤은, 어, 앞으로 기술적인 면도 물론 말씀드리겠지만 작물의 생리에 대해서 최대한 이해하기 쉽고 간단하게 오늘처럼 간간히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꼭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어, 그래서 오늘은, 어, 농사를 지으시면서 꼭 아셔야 하는 잎의 광합성과 호흡, 잎 나이에 따른 광합성 양의 변화, 어, 온도에 따른 광합성 및 호흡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어, 먼저 광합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작물은 뿌리에서 흡수한 물과, 어, 잎에서 흡수한 이산화탄소를 재료로 잎의 엽록소의 도움으로 햇볕을 이용하여서 탄수화물을 합성합니다. 이것을 탄소 동화작용이라고 하고, 음, 특히 햇볕, 광에너지에 의존하는 경우 광합성이라고 합니다. 어, 광합성은 광에너지를 이용해서 화학에너지를 만들어서 작물체 내에 축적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음, 어, 작물체에서 엽록소가 있는 부분이면은 어디서나 광합성이 이루어지지만 대부분 잎에서 일어나고 광에너지는 엽록소에 의해서 흡수가 됩니다. 식물은 이처럼 스스로 광합성을 통해서 에너지를 만드는데요. 동물은 절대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지 못하지요. 우리 동물은 뭔가 섭취하지 않으면은 살아갈 수가 없지요. 예. 그래서 동물은 음, 양분 섭취를 통해서 에너지를 만드는데요. 이것이 동물과 식물의 가장 큰 차이입니다. 식물은 광합성으로도 에너지도 만들지만 또한, 어, 호흡을 통해서 에너지를 소비하기도 합니다. 어, 호흡은 산소를 흡수해서 아주 복잡한 한 오십여 가지의 과정을 거친 다음 최종 이산화탄소와 물을 배출하게 되는 과정입니다. 식물체 내에, 어, 저장되는 것은 광합성으로 만든 에너지와 호흡을 통해 쓰는 에너지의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쓰고 남은 것을 갖다가 저축하게 되는 거죠. 말하자면 광합성으로 번 돈을 호흡으로 쓰고 남는 돈을 몸에 저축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럼 실제로 순이익이 많으려면 광합성은, 어, 최대로 하고 호흡은 적을 때가 최대가 되겠습니다. 작물의 최대 광합성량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빛의 세기와 이산화탄소 농도입니다. 그래서 충분한, 음, 빛의 세기, 광조건 하에서는 이산화탄소 농도가 클수록, 그리고 충분한 이산화탄소 농도 하에서는 빛의 세기가 클수록 광합성이 최대가 되게 됩니다. 음. 그래서 유리온실 내에, 어, 이산화탄소 농도를 높이면은, 어, 원예작물의 수확량이 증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탄산시비라는 이제 기술입니다. 다음은 광합성과 온도의 관계인데요. 어, 광합성률은 일정 온도까지는 온도가 상승함에 따라 총 광합성 양은
증가하지만 또 온도가 상승함에 따라 호흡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실질 광합성 양은 감소하게 됩니다. 호흡량이 증가하니까 그 차에 의해서 실질 광합성 양은 이제 감소하게 되는 거죠. 포도의 경우에는 삼십오 도 이상이 되면은 호흡량이 이제 급격하게 증가하기 때문에 순광합성 양은 오히려 감소하게 됩니다. 사람도 너무 더우면은 일을 못하듯이 포도도 너무 더우면 호흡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동화산물 축적에는 불리합니다. 예, 그래서, 음, 하우스 내에 환기팬을 설치해서 공기를 좀 순환시켜주고 오후에, 어, 스프링클러를 돌려서 하우스 내 온도를 좀 떨어뜨려서 호흡량을 줄여주시는 것이 광합성에 이제 도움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엽록소 함량에 따라서 광합성 능력이 다른데요. 엽록소 함량이 많을수록 광합성 능력이 좋기 때문에, 어, 보편적으로 잎 색깔이 짙은 것이 연한 것보다, 어, 광합성 능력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다음은 또 이제 잎 나이와 광합성과의 관계인데요. 어, 잎이 나온 일수에 따라서 광합성 양이 다릅니다. 어, 사람과도 비슷한데요. 어릴 때는 이제 큰다고 일보다는 쓰는 게, 일하는 것보다는 쓰는 게 더 많습니다. 그리고 청장년이 되면은 일을 제일 많이 하게 되겠죠. 그죠? 돈도 제일 많이 벌고요. 그러다가 또 노년이 되면은 일을 많이 못 하듯이 잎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참고로 표를 띄워놓은 걸 보시면, 어, 잎이 나온 후 한 삼, 사십 일쯤 광합성 양이 제일 크고, 어, 오십 일에서 육십 일, 점, 칠십 일 점점 나이가 들수록 광합성 양이, 어, 줄어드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렇지만은, 어, 이 늙은 잎도 새 잎이 전개될 때보다는 늙은 잎이 광합성 양이 더 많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정 잎수를 갖다가 확보를 했다면 새로 나오는 부초는 잘라주시는 것이, 어, 과립 비대와 성숙에 이제 좋겠죠. 어, 특히나 팔월 이후에는 수확이 얼마 남지 않게 되고 그것을 키워서 일할 날보다 소비가 더 많기 때문에 꼭 제거해 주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샤인 농부님이 질문을, 어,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어, 본엽과 부초가 뭐가 다릅니까? 어, 그리고 광합성 능력의 차이가, 어, 있습니까? 라고 이제 하셨는데요. 본엽은, 음, 부초보다도 크고 부초는 본엽보다 작고 어립니다. 어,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게 본엽이고요. 어, 이게 부초입니다. 그죠? 아무래도 이 본엽이 먼저 나와서 자리를 잡고 그 다음에 부초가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사이즈 상으로 본엽이, 어, 부초보다도 훨씬 크고, 어, 일도 많이 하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앞에서 공부하신 바와 같이 이렇게 엽 면적으로 보나, 그죠? 어, 이 엽 나이로 보나 이 본엽이 부초보다는 광합성 능력이 훨씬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여기에 같이 여기도 지금 부초를 갖다가 제거를, 어, 빠뜨렸는데요. 꼼꼼히 다 해주셨는데 한두 개씩 보다 보면은 빠뜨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부초가 이렇게 길쭉하게 나와 있는데 얘가 지금 우뚝 서가지고 저까지 이제 나가 있어요. 자라 있고 그 잎들이 지금 밑에 있는 본엽을 이쪽에서, 어, 가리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본엽을 가리는 부초는 별로 좋지 않으니까 제거를 꼭 해주시고요. 어제 질문해 주신 그 농부님의 밭을 제가 실제로 못 가봐서 전화상으로만 이제 상담을 했는데요. 어, 지금 이제 잎을 갖다가, 어, 요 본 잎을 갖다가 여덟 장을 받아놨다고 합니다. 여덟 장을 받아놨고 그 모자라는 잎수는 부초로 받았다고 하시는데, 어, 이 경우에는 이제 그 부초가 만약에 본엽을 가리게 된다면 그 부초를 갖다가 제거를 해주시고 다시 이제, 어, 요 바깥쪽으로, 어, 바깥쪽으로 지금 이, 이 농가는 아닙니다. 바깥쪽으로 잎을 받아가지고 잎수를 확보를 해주시고, 그렇지 않고 그 부초가, 어, 본잎을 가리지 않고, 어, 다른 잎들을 가리지 않는 그런 상황이라면 지, 지금 이제 부초가 나온 지 한참 됐을 테니까 그 부초를 그냥 이용하시는 것이, 어, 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광합성은 광양이나 광의 세기에 따라서 이제 광합성 양이 달라지니까, 어, 잎이 서로 겹치지 않도록 해서 골고루 햇빛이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잘 관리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어, 샤인머스켓 이 본엽과 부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서 광합성과 호흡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어, 도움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오늘도 최쌤이었습니다.
최쌤.